엄마. <laughs> 누가 동생 이마에 자꾸 올려놨어요? 애기, 아! 아, 엄마 해줄게. 됐다.
엄마 거.
이거 엄마 거? 이거 엄마 해? 입에 넣는 거 아니지? 아유, 저저저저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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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이? <laughs> 귀에다가 하는 거지. 그 입에다 넣는 거 아니지? 어? 애겸. 너너너너너너너너너너. 아유. 여러분 오늘은 태겸이 100일 아니 태겸. 오늘은 태이 100일 잔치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친정 부모님하고 시댁 식구들하고 같이 밥을 먹고 100일 잔치를 하는 날입니다. 공간 대여를 했거든요. 집에서 하기에는 좀 비좁을 것 같아가지고 공간을 대여했어요. 11시부터 4시까지. 오늘은 태이 100일 잔치하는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의 자식의 100일 잔치!
두 개, 두 개.
태이야. 왜 이 제품을 진짜 사랑하지 않아? 태겸, 엄마 슬리퍼를 누가 거기다 올려요? 일로와, 일로와. 그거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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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유. 아이고, 어머머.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괜찮은 거 맞아? 올라갈 거야? 바로 잠가버릴 거야. 누워. 누우세요, 태겸아. 누워서 봐야 돼. 재밌어? 내려. 태겸아 떨어진다. 떨어져요. 뭐하게 그거. <laughs> 에휴, 저런. 진짜 기가 막히게 이제 머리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100일이 되니까 머리카락이 진짜 미친 듯이 빠져요. 엄매.
보자. 태겸아, 태겸아, 동생 이렇게 돌려볼까? 헷가닥?
아, 먹살을 잡으면 어떡하지, 엄마?
애기 헷가닥 돌려볼까? 뒤로 돌려. <laughs> 돌아가.
어때 태겸? 태겸이도 옆에서 해봐. 할 수 있어? 태겸이 애기처럼 엎드릴 수 있어? 해봐. 태겸 할 수 있어? 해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사진 찍어줄게. 엎드려봐. 아 너무 예쁘다. 여기 보세요 태겸이도. 우와 예쁘다 너네. 와 근데 너네 둘이 진짜 똑같이 생겼네. 진짜 똑같이 생겼네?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생겼지? 태겸이 여기 보세요. 호돌이 어디 갔어? 와 이제 태이 좀 오래 한다 터미타임. <laughs> 애기 예쁘다는 거지? 평생 사이좋게 지내라. 싸우지 말고 이것들아. 그치? 애기 힘들대.
아빠 거야.
까끼야.
아빠 거야.
아빠 거야.
알겠네.
이리 와. 자, 태이.
피신해 얼른. 형아가 자꾸 괴롭히잖아. 피신하라고. 엄마가 잡고 있을게. 넌 어서 가. 엄마가 엉아를 잡고 있을게. 넌 어서 가. 도망가. 아니야? 이거 태겸이 거야. 네. <laughs> 여기 보여줘 카메라에. 보여줘. 우와 나 오이. <laughs> 오이. 여러분들이 호두를 그렇게 찾으시던데 호두 아주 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서 잘 못 놀아주니까 유치원이나 애견카페 같은 데라도 보내고 싶은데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게 호두는 다른 강아지들을 무서워해요. 그런 데를 보낼 수가 없어서 계속 집에 데리고 있거든요. 제가 태희가 있으니까 온전히 호두한테만 집중을 할 수는 없어서 옛날보다 소홀해진 건 맞지만 네, 아주 잘 있습니다. 방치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전혀 관리를 안 한다거나 호두를 딴 데 보냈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안중에도 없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어떻게 제가 키우는 애기인데 안중에 없겠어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게 저는 더 마음이 아파요. 안 그래도 옛날만치 호두한테 잘 못해줘서 더 마음이 아픈데 나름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다른 데 보낼 생각 전혀 없고요. 호두도 잘 케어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그 영상에 왜 호두가 한 번도 안 보였냐면 저의 일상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 편집을 한 것도 있고 그리고 호두가 생리기간이었어요. 그 주에 책상 밑에 들어가서 안 나왔어요, 잘. 이제 기저귀를 차고 있다 보니까 그 모습을 또 제가 보여드리면 말씀을 많이들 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장면을 또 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편집도 한 것도 있습니다. 생리하는 기간이어가지고 생리하는 애인데 또 신생아랑 같이 키우면 안 되지 않느냐 또 이런 말이 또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또 편집을 한 것도 있고 생리기간이랑 호두가 책상 밑에서 간식 먹을 때, 밥 먹을 때, 물 먹을 때 빼고는 안 나와요, 책상 밑에서. 그래서 저도 그냥 온전히 놔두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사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호두 제가 방치하는 거 아니에요.
네! 좋아요. 고장났어요. 아무튼 이번에 그래서 제 영상에서 호두를 좋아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를 저 이번에 느꼈어요. 더 영상에 호두를 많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야.
알았어. 빵 줄게. 호두! 인사해. 호두 아주 잘 있어요. 해, 호두. 호두 더 뽀얘졌지. 호두 예쁘다 해줘야지. 호두 산책은 태겸이가 맨날 시키지. <laughs> 태겸이 호두 어딨어, 호두. 호두 어딨어, 호두. 그렇게 하면 호두가 싫어해. 태겸이가 줄 거야? 하나씩 주는 거야, 한 개씩. 호두 한 개 줘. 그렇지. 호두 앉아 해야지. 손, 호두 손 달라 그래야지. 태겸아. 호두 손, 호두 손. 그렇지. 하나 더 주는 거야. 그렇지. 호두 손, 손 줘. <laughs> 잘했어요. 주세요. 이제 끝.
누구야?
다 했어. 이제 그만 줘야 돼. 호두 배 아파. 호두 잘했어요. 해. 호두 최고. 우와, 태겸아 여기 너무 예쁘다.
예쁜 걸. 태겸 여기.
우와, 우와, 태겸이 너무 예쁘다.
태겸아.
태겸 여기 앉아봐.
태겸 여기 앉아.
엄마 하얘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으이차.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태겸이 여기 봐야지. 하나, 둘, 셋. 태겸이 예쁜 짓.
그래.
아, 일부러 저래 쟤. 아.
그래, 앉아봐. 엄마 찍어줄게. 일로 와. 어미, 예쁜 걸. 이쁜 짓 하면 사탕 줄게, 할머니가.
예쁜 짓.
아이고, 이뻐라.
예쁜 짓 했으니까 깎아줘야지.
알았어.
오늘 나 저거 세팅 좀 해야겠다.
저 빨리 과일.
여러분, 이거 구독자분이 선물해주셨어요. 백일떡. 와, 진짜 미쳤죠? 어떡해. 방금 직접 배달 오셨어요. <laughs> 너무 예쁘다. 근데 떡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것도 태겸이 먹으라고 해주셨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이야, 여기.
어머, 언제 저기 가서 앉았어?
어? 아, 안 보이는데?
야, 빨리 찍어봐.
태희야 여기.
태희야.
야, 쓰러진다. 우와.
태희야.
무서워.
옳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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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자.
또.
태희야.
싫어, 싫어, 싫어.
오, 오.
밥 먹을까 그럼?
자, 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이제 그만해. 네, 그만해 이제.
배고파, 배고파. 나눠주세요.
여기 여기. 아호, 여기.
오케이.
태희야.
태희야.
에?
어이 예뻐. 웃어야지.
이거 씌워보자. 아들 주모 오늘 생일.
오늘은 좋은 날. <laughs> 어디 보자.
두 개, 두 개, 두 개. 상태 안 좋아.
네가 안아봐봐.
네가 안고 찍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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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왜?
됐다.
하나, 둘, 셋.
셋.
자, 여기 봐봐.
오, 여기 보면 태희도 잘하고 있어. 태겸도 잘하고. 와, 잘 됐다, 잘 됐다. 자, 어디 태희야?
하나, 둘, 셋.
태희야. 잠깐만, 잠깐만, 다빈아.
윗도리, 윗도리.
잠깐만. 사탕 줄 건데. 깎아줄 건데.
할머니 봐야지.
잠깐.
아유,
여기 앉아봐.
태희가 왜 이렇게 얌전하지?
태희 갑자기 엄청 얌전하네.
둘이 거기다 앉혀.
태희 일로 와.
우와, 우와. 태희 좀 봐라.
하나, 둘, 셋.
태희 엄청 점잖아졌는데?
아이고, 태희 너무 얌전.
와.
이야, 태희 너무 점잖한데?
뒤에만 찍어볼까?
와우. 태희, 아, 그렇게?
어때?
오, 그래, 그래. 그건 괜찮겠다. 찍어봐, 다빈아.
자.
아유, 착해라.
레미콘 어딨어?
태겸이 레미콘 차 어딨지? 태겸이 레미콘 차 어딨어? 레미콘.
레미콘 어딨어? 우와, 그거
우와.
와, 맞아. 그거 돌아.
레미콘이야. 무거운데? <gasps> 우와.
장산이 아주 그냥 이제.
레미콘. 네.
야마, 레미콘. 여러분, 제가 태겸이 때는 안 썼는데 태이 때 새로 쓰게 된 육아템이 있어요. 바로 짠! 베이비브레짜 분유 제조기입니다. 제가 태겸이 때는 안 썼는데 태이 때는 이걸 들여서 쓰기 시작했어요. 이거 안 써봤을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쓰고 나니까 확실히 없으면 불편해요. 이거를 이렇게 젖병만 두면 자동으로 분유가 제조되는 분유 제조기입니다. 아마 육아하시는 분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일단 버튼 한 번이면 7초, 딱 7초 걸립니다. 제가 최근에 분유를 바꿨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안 녹아가지고 진짜 녹이느라 손목이 나갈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거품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근데 이 제품은 기포 발생도 최소화되고 메아리도 방지해주니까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궁금했던 점이 과연 분유 제조기가 얼마나 정확하게 타지고 있는가, 정말 정확하게 타지고 있는 건가? 의문이 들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조유 농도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실험 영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디테일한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영상을 한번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영상을 보고 확실히 더 브레짜를 믿고 사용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태겸이는 통잠을 진짜 일찍 잤어요. 새벽 수유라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태이는 아직도 새벽 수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애매한 시간, 3시, 2시, 3시, 4시 요 사이에 먹거든요, 꼭. 그래서 그때는 진짜 저도 정신이 없는 타이밍이어가지고 아, 이게 몇 밀이야, 막 잘 타지고 있는 거야. 진짜 정말 그 새벽 수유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새벽 수유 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해요. 그냥 버튼 한번 누르면 그만큼의 양이 나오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육아는 역시 장비빨이라고 제가 왜 이 제품을 진작 사용하지 않았는지. 사용해보니까 확실히 왜 이 브레짜 제품이 자동 분유 제조기 1위 제품인 건지 저는 확실하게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에 원래 사용하던 UV 소독기가 고장이 나버렸어요. 안에 그 UV 램프가 뭐 나가는 바람에 AS를 맡긴 상태거든요. 지금 일주일이 넘게 걸린다고 해가지고 AS 맡긴 김에 소독기를 한번 교체했습니다. 이 제품인데요. 이거 역시 베이비브레짜 제품입니다. 태이가 태어나고 나서 100일이 넘었는데 젖병을 뜯은 첫날 빼고 열탕 소독을 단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찝찝했거든요. 그런데 열탕 소독을 매번 해야 하는 그 번거로움을 덜어줄 이 스팀 방식의 스팀 소독기를 사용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이 스팀 소독기이기 때문에 99.9% 살균 소독이 가능하고 살균 소독인 만큼 젖병 건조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젖병 지지대로 젖병 바닥까지 스팀과 바람을 쏘아주니까 건조도 너무 잘 되어서 나오더라고요.
건조 시간도 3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는데 30분, 45분, 60분. 많다 싶으면 조금 오래 건조하고 제품이 적다 싶으면 조금만 건조할 수 있는 이게 시간 설정이 되니까 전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베이비브레짜 코리아 한국에서만 나오는 이 제품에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히팅 플레이트가 스테인리스로 전면 교체됐다는 점인데요. 이게 스텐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베이비브레짜 코리아 제품에만 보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태이는 아직 정말 많으면 7번까지 수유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요 선반이 굉장히 넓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역대 가장 많은 다단계 선반 모듈화가 가능한 스팀 젖병 소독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소독이 다 되면 이걸 그냥 여기다가 보관을 해도 되나? 아니면 UV 소독기에 한 번 더 소독을 해야 되나? 이렇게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열탕 소독 후에 헤파 필터로 무균 건조가 확 돼서 다 나오니까 그대로 멸균 보관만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스팀 젖병 소독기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 열탕 소독에 대한 이 압박감 이런 게 없어지니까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참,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브레짜 코리아에서 이 웜리라는 아기용품 브랜드가 새로 나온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저는 원래 요 물티슈 지금 다 썼는데 요 웜리 물티슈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브랜드야? 몰랐어요. 그런데 이게 베이비브레짜에서 <laughs> 나온 제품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물티슈를 시작으로 태이 신생아 손수건 그리고 blanket을 지금 웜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100% 국내 생산에 무형광 인증, 그리고 향균도 99.9% 안티바이러스 인증, 그리고 일단 너무 깔끔한 디자인. 육아용품 찾으시는 분들은 이 웜리 제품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까까? 아침부터 까까는 안 되지. 냠냠. 냠냠 줘요?
까까.
까까? 안 되지. 냠냠. 아빠 꿀꿀?
아까.
응? 아. 응? 암.
아이고 잘 먹네. 맘마 잘 먹었으니까 엄마가 메론 줄게요.
이뻐라. 누구 아들이야 이거 이렇게.
내 것도 좀 붙여줘. 깨미, 아빠 크록스 이거 새로 달아주신대. 어떤 거 하고 싶어?
이거 다를까 이거?
응.
어떤 거?
아까.
이거? 이거?
아까.
이거 해?
아, 노란색.
여기다 해?
티라노. 티라노 달아줘요?
이거 해?
응.
알았어.
대겸이 신겨 달. 이거 하나 먹고. 아이고 잘 먹네. 우와, 감사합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렇지. <laughs> 여러분 뭐 하세요?
<laughs> 얘 뭐하냐? 얘 뭐해? 얘.
우와, 조심조심 해야 돼. 그렇지, 조심조심. 우와, 태겸이 키 많이 컸다. 태이야.
안 놀아.
오늘은 물이 안 나오는 날인가 봐. <laughs> 물이 없어, 오늘은. 물이 안 나오나 봐.
아빠.
아빠. 아빠 좀 이따 온대. 태이야, 태이는 코해. <laughs> 천천히 내려가야 돼. 모두 가자. 여러분, 기대는 머리 자르러 가가지고 태겸이랑 호두랑 태이랑 산책 나왔습니다. 태겸아, 호두 쉬한대. 기다려주자. 호두 쉬야지. 기다려줘. 태겸이의 일. 여러분들이 호두를 너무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호두의 분량을 좀 늘려봤습니다. <laughs> 호두 뽀뽀해주는 거야? 호두 뽀뽀 아니고 호두 쉬하고 싶대. 기다려주는 거지, 호두 쉬하는 거? 기다려주세요. 호두 쉬하는 거 기다려야지. 다 했대, 다 했대. 가자. 이 친구는 졸리면 주무세요. <laughs> 태겸이 뭐 먹어? 까까 먹어? 맛있어요? 태겸 무슨 까까 먹어? 엄마 보여줘. <laughs> 그거. <laughs> 태이는 자고. 우와.
또 간다.
아빠 간대. 어휴, 저. <laughs>
재미 거야? 아니야, 아빠 거. 아니야, 아빠 거. 거야? 아니에요. 걔는 어디야? 걔 여기. 여기.
기대 맘마. 네, 너무 맛있다.
맛있어. 깔끔해. 뭐 이렇게.
태겸이 맘마 먹을 거예요? 엄마 꺼줘 이거. 아빠 빠빵 주워줘? 냠냠냠. 저거 주워줘? 냠냠 먹고 가야지. 한 입 먹고. 태겸아 한 입 먹고 가자. 태겸 올라가고 싶어 저기? 그러면 못 올라가지? 한 입 먹고 가야지. 이거 먹고 가야지. 먹고 올라가자. 아구 잘 먹어. 태겸이도 이렇게 안아줘. 어여여 이렇게 이렇게 감싸는 거야. 애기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고 이렇게 촥 애기처럼 이렇게 안아줄게. 코에 코에 어머니 팔 끌어줘요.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라 가자 코에. 태겸이도 우리 코 하자. 아빠 내려올 거야? 근데 동생 코 하잖아. 태겸이는 자러 들어갔고 태희는 아직 잘 생각이 없습니다, 이 친구. 근데 집이 너무 난장판이고 지금 설거지도 지금 산더미처럼 쌓이고 원래는 어딜 나가려고 했는데 태겸이 낮잠 자고 뭐 하고 그러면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밖에 나가는 게 더 편한데 집에 나가는 게 편한데 집에 있으면 제가 밥 다 해줘야 되고 어지르면 청소해야 되고 애기들도 잘 안 자고 막 이러니까 전 차라리 나가는 게 훨씬 편한데. 아, 뭐예요? <laughs> 오. 힘들어. 아유, 이제 힘들어요, 우리 아들. 오, 짜짜짜. 아유, 힘들다. 아유, 힘들었죠. 배 힘줘, 배 힘줘, 배 힘, 배 힘. 다리 올라, 다리 들어 올려. 태겸아, 친구들한테 빠빠이 하고 얼른 자자.
아빠 침대에서 챙겨주기로 했지?
침대 아빠가 가지고 가. 친구들 빠빠이. 응, 빠빠이. 안녕 했어? 잘 자. 엄마 보고 빠빠이 해야지. 엄마 안녕. 패션이 왜 그래? <laughs> 너 엄마 빠빵 가져간다고 하더니 버리고 갔어. 잘 자, 여러분. 안녕.